여러분 안녕하세요. 그 제가 원하는 색깔로 한번 떠봤는데 너무 모양이 이쁘게 잘 나왔어요. 뜨는 방법도 별로 어렵지 않고 어, 쉽게 뜰 수 있고, 또 쉽게 뜰 수 있는 방법과 또 저렇게 원작하고 또 똑같이 뜨는 방법 두 가지를 어, 다 떠봤는데, 일단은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은 치수가 삼십삼, 가로가 삼십삼에서 삼십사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고요. 높이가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어, 삼십칠 센티미터가 나오거든요. 그렇게 어, 사이즈가 나오고, 손잡이 높이는 저는 이제 어깨에 좀 넉넉하게 멜 수 있게 한 이십육 센티미터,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 높이가 이십육 센티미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아마 여기 이렇게 들어가서 꼬매지는 부분 높이까지 해가지고 육십팔 센티미터 정도로 제작했던 것 같아요. 그럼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높이는 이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제작을 했는데, 지금 최종적으로 제가 뜬 거는 이제 이게 실 색상 굵기마다 조금 조금씩 차이는 있긴 있어요. 근데 제가 요거 제작한 거는 삼십삼 센티미터가 나오고 여기서 여기까지가 삼십칠 센티미터가 딱 나왔어요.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이렇게 치수를 이렇게 맞추느냐는 제가 그, 그 제작 영상에서 따로 알려드릴게요. 요거는 지금 오늘은 일단은 이제 제품 보여드리고, 제가 이제 올 여름에 그 프라다 네트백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색상별로 또 많이 만들려고 많이 만들어 놨거든요. 요거랑 비교해서 보시면 요건 사이즈가 굉장히 크죠. 요것도 굉장히 예쁜데 제가 요 그 뭐라 해야 되지? 이거는 약간 메밀 색깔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색깔하고 연보라 컬러로 이제 두 개, 그리고 화이트 컬러, 그 다음에 노랑색, 요렇게 총 네 가지 색상을 제작을 하고 있는데, 뭐 이것도 나름 이쁘고 굉장히 인기가 많았죠. 근데 요거 말고 요것도 어, 너무 예쁘더라고요. 제가 보기에 너무 예뻐서 한번 떠보고 싶어가지고 요거를 떴는데, 요거는 총, 어, 네 가지 컬러를 지금 떠요. 요, 요 핑크 색상, 요건 약간 살구, 핑크 색상이라고 하기에는 그렇고 약간 살구빛 색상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색상이거든요. 요 컬러 같은 경우에는 제작할 때 그 무늬가 보시면 이 한길긴뜨기 무늬가 요렇게 갔다가 다시 여기서 왕복으로 돌아오는, 그래서 여기가 앞면, 뒷면, 앞면, 뒷면 이렇게 교차해서 뜨는 방식으로 떴어요. 요렇게 뜨면 겉에서도 뭐 크게 육안상으로 보기가 나쁘진 않아요. 그리고 뜨는 방법이 훨씬 쉬워요. 실을 끊고 다시 재연결하는 이런 반복적인 작업을 안 해도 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양방향으로 양방향으로 편물을 뒤집어, 뒤집어서 가면서 이렇게 뜨는 거죠. 그러니까 한 줄은 앞면이 보이는데 한 줄은 뒷면이 보이고 한 줄은 앞면이 보이고 뒷면, 이런 식으로 해서 총 이렇게 높이까지, 원하는 높이까지 이렇게 뜨게 되고, 그리고 여기는 여기 두 단은 앞면부가 보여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뜨고 실을 끊고 다시 여기서 시작해서 실을 끊고 실을 시작하고, 여기도 마찬가지, 이 두 단은 그래요. 그런 다음에 이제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뜨고 여기 아래 두 단, 위에 두 단 이렇게 양쪽 방향에서 위아래로 떠주고 나머지 최종적으로 테두리를 이렇게 떠준 거였거든요. 그걸 이제 제가, 그리고 손잡이를 손잡이도 이제 한길긴뜨기 양방향으로 이렇게 원하는 높이까지 육십팔 센티미터 정도까지 뜨고 테두리 한 바퀴 떠주고, 그렇게 해서 총 여기 앞면, 뒷면 두 장을 뜬 다음에 여기 보시면 안쪽 주머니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사이즈만큼 딱 뜨고 테두리를 짧은 뜨기를 한 바퀴 딱 뜨고, 그 다음에 안쪽에, 안쪽에 보면 여기 앞면 있고 뒷면 있잖아요. 뒷면 안쪽 테두리에 보면은 여기에 요렇게 그 라인에 맞춰서 쭉 테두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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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느질을 해주시면 여기 앞면에 이렇게 딱 주머니처럼 붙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주머니까지, 안주머니까지 해서 총 편물을 세 장을 뜨고 손잡이를 떠서 그렇게 해서 연결을 이렇게 여기, 여기 이렇게 테두리 연결을 해가지고 이렇게 네트백을 완성하는 건데, 요건 이제 제가 양방향으로 만들었던 거고, 이 주머니 부분, 주머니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양방향으로 이렇게, 어차피 얘는 안쪽으로 들어가서 들어가기 때문에 겉에서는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양방향으로 뜨더라도 무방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동일하게 앞판과 동일한 네트 무늬에 같은 코와 같은 단수로 해서 테두리를 요렇게 짧은뜨기로 뜨준 다음에, 지금 요게 예를 들어서 이제 뒤편이라고 해다. 뒤편에 그 뒤, 뒷판의 겉면이 아니라 안쪽 면에다가 요렇게 여기를 요렇게, 여기 보면 요 라인하고 여기 라인하고 맞거든요. 요렇게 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바느질로 연결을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저는 이제 이거를 앞편으로 쓸 생각으로 양방향이 아니라 단방향으로 일단 떴어요, 얘를. 근데 얘를 보시면 얘는 다 한길 긴뜨기가 앞만 보이죠? 앞만 보이죠? 앞만 보이나 양면으로 보이나 뭐 크게 다르진 않아요. 뭐 자세히 들여다볼 건 아니니까요. 근데 원작은 이렇게 생겼으니까 이렇게 생겼으니까 이렇게 떠보고 싶으신 분들도 있으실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두 가지를 다 뜰 수 있게 제가 이렇게 도안을 제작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도안을 제작하고 앞에 요 로고 부분도 만들 수 있도록 이렇게 제작을 양방향, 단방향 조작, 도안을 만들었고요. 이 도안은 이제 제품 구매하실 때 포함해서 구매하실 수 있도록 그 옵션을 다 나눠놨어요. 그래서 총 네 가지 컬러, 요 컬러 말고 이렇게 핑크하고 요 그린 말고 마젠타 컬러하고 그 다음에 이제 누드 베이지, 베이지 컬러 이렇게 총 네 가지를 지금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지금 스토어에서 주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작 영상은 제가 요거는 이제 도안, 이제 도안으로도 충분히 뜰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제작 영상은 따로 그 하지 않으려고 그랬는데, 여기서부터 요 구간까지 뜨는 거랑 여기 이제 단방향으로 뜨는 거랑 테두리 들어가는 거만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면 나머지는 다 동일하게 뜨는 거기 때문에, 그쵸? 그 정도는 제가 그 영상으로 그 유튜브 멤버십 회원 전용 영상으로 일단 찍어서 올릴게요. 그리고 음, 도안은 그 도안을 포함해서 주문이 가능하시니까 그렇게 같이 주문하시고, 도안을 출력해서 저렇게 이렇게 동일하게 출력해서 보내드려야 할, 해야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요거 저는 요 로고를 굳이 안 할 건데, 요게 혹시 해서 앞에 이렇게 다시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한번, 어, 같이 첨부해 봤어요. 여기 이렇게 처음에 이 길이를 실로 한번 이렇게 따라해서 이 길이가 어느 정도 소요가 되는지 실로 이렇게 따라 해본 다음에 그 길이만큼 그 공예철사 있잖아요. 공예철사 한 이 밀리미터 정도 되는 거를, 어, 구매하셔가지고 그 길이만큼 철사를 재단해서 이 실, 요 동일한 실을, 이 실을 쫙 펼치잖아요. 펼치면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되실 거예요. 그거를 감아요. 여러 번. 그 속이 비치지 않게 감은 다음에 다시 저 도안을 따라서 구부린 다음에 여기다가 음, 이렇게 뭐 투명실로 꼬매시거나 아니면 본드로 붙이시거나 그렇게 해서 붙이시면 됩니다. 저는 여기에다가 그 전에 그 스타필드 갔다가 위글위글 판매 매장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요거 그 가방에다가 꽂는 지비추 같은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몇 개 사왔는데 요거 한번 달아봤습니다. 요것만 이렇게 달아줘도 여름에 너무 산뜻하게 들고 다닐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 컬러는, 다른 컬러는 제가 제작하면서 그, 어, 마젠타 컬러랑 그, 그 뭐죠? 이, 어, 크림, 크림 베이지, 베이지 색상은 아마 그 스토어에서 색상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거기서 사진으로 확인을 하시고, 요거 그린하고 일단은 핑크 색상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네, 스토어에서 주문이 가능하시고, 지금 오픈 채팅방 그로 들어오시면 거기서 공동구매로 좀 더 저렴하게 주문이 가능하시니까 공동구매 기간이 정해져 있는데 그 기간 안에 주문을 오픈 채팅방을 통해서 주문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 오픈 채팅방 주소는 그 카톡 채널의 소식에 보면은 제가 오픈 채팅방 주소를 올려놨어요. 그거 통해서 들어오시면 거기서 공동구매는 그 오픈 채팅방 통해서만 공동구매가 이루어지거든요. 거기서 하시고 그 기간 이후에는 스토어에서 그냥 주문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 저기 나머지 제품 다 완성해서 보여드리고, 그리고 요거 말고 또 네트백을 또 뜨고, 뜨고자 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제가 요것도 마저 완성해서 빠른 시일 내에 완성해서, 이게 생각보다 실이, 이 네트백 같은 경우는 실이 얘가 천연 라피아예요. 이거는. 그래서 실이 좀 더 굵고 빳빳하고 좀 뭐랄까 좀 더 서걱서걱해야 되나? 그런 재질인데, 요거는 그 한 타래에 그 되게 소량이기 때문에 한 백삼십 그램, 백오십 그램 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얘는 네 타래 정도가 소요되더라고요. 그래서 실이 모자라서 자꾸 재구매를 하게 돼가지고 그 배송 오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다 보니까 이건 제작이 조금 많이 오래 걸리고 있네요. 지금 다 앞판밖에 못 떴어요. <laughs> 이것도 마저 빨리 떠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요거 블루미네트백 이거는 네 다음에 제가 어 요거는 또 영상 그 제작 영상을 어, 제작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